제품의 insert를 촬영할 때 아니면 음식 영상을 촬영할 때, 또 타임랩스를 찍을 때도 그렇고요. 안정감 있는 footage를 찍기 위해서 이런 영상용 슬라이더 많이 활용되곤 하는데요. 저 또한 여러 상황에서 이런 전동 슬라이더를 꽤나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었는데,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 뭐 안 좋았던 것은 아니지만 카메라에 이것저것 추가해서 찍는 경우들도 있고 또 슬라이더를 활용해야 되는 경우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좀 더 상위 기종의 슬라이더를 고민하고 있었는데, 때마침 유쾌한 생각과 협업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어, 지폰의 마이크로 쓰리 슬라이더를 렌탈을 받아서 사용을 해봤는데요. 제가 한 달 남짓 사용하면서 느꼈던 사용 후기와 제품의 간단한 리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라이더 제품 구성품은 하드 케이스가 있고 케이스 안에 슬라이더 본체, 지지봉 두 개, 그리고 기타 부속품들이 들어있고요. 전동 모듈 같은 경우도 하드 케이스 그리고 전동 모듈 본체 이렇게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제품 외관을 살펴보면 볼 헤드나 비디오 헤드를 장착하는 mounting base 부분, 이 부분이 전작 대비 굉장히 넓어졌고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안정감 있게 뭐 볼 헤드나 비디오 헤드를 장착할 수 있고요. 전작 같은 경우 사분의 일 인치 나사만 있고 부시 어댑터를 끼워야만 일반적인 비디오 헤드의 하단 나사 규격인 팔분의 삼 인치 나사를 끼울 수 있었는데, 마이크로 쓰리 같은 경우 중첩 나사로 되어 있어서 별도의 부시 어댑터 없이 사분의 일 인치, 팔분의 삼 인치 나사 규격 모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품 하단부 같은 경우도 전작의 경우 중앙 부분에만 나사홀들이 있다 보니까 슬라이더를 삼각대 위쪽에만 거치할 수 있게끔 좀 제한적으로 되어 있었는데, 마이크로 쓰리 같은 경우 중앙 부분 그리고 양쪽 측면에 나사홀이 있어서 이렇게 수직으로 거치를 할 수 있고, 제가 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거꾸로 매달 수도 있을 만큼 슬라이더의 사용폭이 더 넓어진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디자인도 이전 버전과 차이를 갖는데요. 전반적으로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 조금 특이한 게 슬라이더 앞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아래로 사십오 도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, 이런 구조 때문에 전작 대비 높아진 안정감을 갖는다고 하더라고요. 스펙상 표현된 문구이긴 하지만 실제 제가 한 달 남짓 사용을 해봤을 때 그 안정감을 체감할 수 있었는데, 이 부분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동 모듈을 살펴보면 F타입 배터리 그리고 유에스비-C 포트가 있고요. 전작 같은 경우 어떤 버튼은 위에 있고 또 어떤 버튼은 측면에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다 보니까 불편한 점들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, 마이크로 쓰리 같은 경우 버튼들이 한쪽 측면에 전부 위치해 있어서 조작하기에도 조금 더 용이해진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. 또 충전 케이블을 꽂는 포트도 측면에서 후면부로 위치가 바뀌면서 슬라이더 사용 시 케이블이 걸리적거리는 문제점도 해결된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이 제품의 장점이라면 첫 번째로 수동과 자동의 전환이 굉장히 빠르다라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마이크로 투 플러스 같은 경우 전동 모듈의 어떤 탈부착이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상 전동으로만 사용을 했었는데, 제가 슬라이더를 사용하는 빈도가 늘어나고 또 사용하는 폭이 넓어지다 보니까 수동 슬라이더를 추가로 구매를 해야 될지, 아니면 수동과 자동을 모두 지원하고 동시에 간단하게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을지 이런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이 지폰의 마이크로 쓰리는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 점을 첫 번째 장점으로 꼽아 보았습니다. 또한 수동으로 사용할 때는 총 다섯 개로 텐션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. 빠르게 움직이는 상황 그리고 섬세하게 움직이는 상황 모두에 대해서 수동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을 꼽아보자면 안정감과 payload를 꼽을 수 있는데요. 기존의 저의 사용성에서는 사실 미러리스 하나만 딱 올려놓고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payload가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었습니다. 다만 지금의 저의 사용성에서는 미러리스의 필드 모니터도 추가가 되고, 또 경우에 따라서 무선 송신기나 무선 수신기 이런 것들이 장착되기도 하고, 아니면 팔로우 포커스를 장착하기도 하고요. 또 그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장착해 놓은 rig setup 자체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, 뭐 이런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높은 payload를 갖는 슬라이더가 필요하게 되었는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 수평으로 사용할 때 무려 십이 킬로그램이라는 굉장히 높은 payload로 되어 있고, 실제로 사용을 해볼 때도 뭐 십이 킬로그램까지는 올려보지는 못했지만 일반적으로 rig setup을 하면은 한 칠, 팔 킬로그램 정도까지 무게가 나가는데, 그런 상황에서 촬영을 할 때도 촬영을 함에 있어서 불안함을 느껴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 면에서 안정감이라는 측면에서 탁월한 모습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. 말 나온 김에 안정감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, 일반적으로 이런 짐벌이나 슬라이더 같이 움직임이 있는 이 stabilizing을 해주는 장비에 대한 리뷰 영상들을 찾아보시면 대부분 영상에서 광각으로 촬영을 하는데, 사실 광각으로 촬영을 하면은 미세한 잔떨림이라던가 이런 게 거의 표가 나지 않습니다. 때문에 뭐 어떤 브랜드 어떤 제품을 가져와서 사용을 하던 간에 그 리뷰 영상만으로는 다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들이 있는데, 하지만 이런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광각보다는 아무래도 잔떨림 같은 것에 예민한 뭐 매크로라던가 망원이라던가 이런 촬영을 많이 하게 되는데, 마이크로 쓰리를 사용해서 실제로 활용을 해봤을 때 그러한 잔떨림이 느껴지지 않는 안정적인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안정감을 두 번째 장점으로 꼽아 보았습니다. 세 번째로는 전동 모듈의 물리 버튼만으로 waypoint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, 그리고 속도라던가 이런 디테일한 설정들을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아이푸티지의 샤크 슬라이더 나노라는 제품도 고려를 했었지만 뭐 payload 때문에 일단 아웃이 되었고, 마이크로 쓰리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전작에서는 되지 않았던 이런 디테일한 컨트롤들을 이 물리 버튼으로 컨트롤할 수 있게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참 마음에 들었고, 특히나 어, 이런 제품들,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 보시면 대부분 앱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들을 많이 지원을 하잖아요. 근데 실제로 현장에서 앱을 사용해서 어떤 컨트롤을 한다라고 했을 때 생각보다 그런 블루투스 연결이 고르지 못한 경우들도 많고, 또 뭐 이 제품 저 제품 다 앱으로 컨트롤하는 경우들도 생기다 보니까 좀 꼬이는 상황들도 발생을 하고, 또 그런 앱들이 또 잘 만들었으면 다행이지만 또 앱 자체가 버그가 많아서 그 제품의 기능들을 원활하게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나가서 이런 제품들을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불안한 요소 하나하나가 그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되곤 하는데요. 마이크로 쓰리 같은 경우 물리 버튼만으로 이 제품의 기능들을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현장에서 사용하기에 그런 불안함을 없애주는 중요한 요소를 갖고 있다고도 생각이 되었습니다. 오늘 지폰의 마이크로 쓰리 어, 전동 슬라이더 리뷰를 해봤는데요. 이제 제품을 렌탈 받은 지 거의 한 달이 다 되어서 이제 유쾌한 생각으로 돌려드려야 되는 그런 시점이 다가왔는데, 어, 개인적으로는 참 돌려드리기 싫을 만큼 만족도가 높았던 그런 제품이고요. 결론적으로는 저 같은 경우 어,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마이크로 투 플러스를 좀 처분을 하고 조금 더 보태가지고 이 제품을 구매를 할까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. 슬라이더 찾아보다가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슬라이더가 갖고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기능인 안정감이라는 측면에서는 가히 압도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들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